안녕하세요. 이 녹음처 함께 떠나는 문화탕방입니다. 역사와 문화의 고장 용인에 설립된 용인 박물관을 오늘 찾아왔습니다. 우리 고장에서 발굴된 유물을 한눈에 볼수 있는 용인시의 시립박물관입니다. 2002년 10월 용인 동백지구 택지개발 사업이 실시 계획 성인을 받으며 동백지구 개발이 진행되었습니다. 전시관은 개발 중 동백지구 내에서 역사적 보존 가치가 뛰어난 구석기 문화층을 이전 보건 전시하기 위해 설립된 것이며, 2004년 전시관 건립을 위하여 문화재 관련 전문가로 구성된 문화유적 전시관 건립 추진위원회가 구성되었습니다. 2007년 전시관에 대한 설계 용역을 완료하고 같은 해 착공이 되었습니다. 2009년 5월 용인 문화유적 전시관 관리 및 운영 조례가 제정됐고 2009년 8월 준공을 거쳐 한국토지주택공사로부터 전시관을 인수하고 2009년 11월 13일에 개관하였습니다. 예전에는 용인 문화유적 전시관이라고 불렀는데 지금은 용인 박물관이라고 하죠. 네. 용인 박물관은 전통 문화 유산에 대한 인식을 고치하고 시민 문화 욕구 충족의 중심 기관으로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용인의 역사와 문화를 중심으로 한 특별 전시와 연령별 계층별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요 관람객인 유치원생과 초등학생의 눈높이에 맞춰 교과과정 연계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용인박물관은 공공성과 지역적 의미를 위해 지역착 주민이나 중종에서 조상 대대로 물려 내려온 유물을 기증 받아 용인의 역사 연구 자료로 활용하고 전시도 할 예정입니다. 또한 화학적 보존 시설이 구비된 수장고에 보관하여 역사 유물 보존과 활용의 효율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용인박물관은 시민의 참여와 관심으로 역사와 문화를 사랑하는 용인 시민을 위한 수준 높은 열린 문화 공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 전시인 용인 교육을 만나다 이것을 여러분과 함께 관람하겠습니다. deep within here we go but somehow i'm caught in the middle is this the end before we've even begun should i work against the flow a drop in the ocean so in this reaching for our moment Embrace our wondrous sea. 시는 이것으로 관람을 끝내고 내년 초에 어, 여러분과 함께 2층에 상설 전시관을 둘러보는 시간을 꼭 갖겠습니다. 여러분 안녕.